각 수가 독립적인 주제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전체적으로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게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각 이 수만 봐도 완벽한 문학 작품이라는 뜻이에요. 한 수만 봐도. 그러니까 각 수별로 우리는 주제를 정리를 하고 가야 된다는 소리겠죠. 이해되셨나요, 여러분? 이해되시죠? 그래서 각 수가 독립적인 주제를 가지고 있고요.
네.
그 주제가 큰 하나의 틀, 하나의 주제, 하나가 얘기하고 싶은 걸로 연결이 되더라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 제일 먼저 일 수부터 보도록 합시다. 이중에 시름이 없다 그랬어요. 이거 이따 각각 하나씩 정리할 거고요, 여러분. 자, 이중에 시름이 없는 이걸 무슨 생애다? 어부의 생애다 그래.
어부의 생애.
여기에서 어부는 실제 물고기를 잡아서 경제적 활동을 하는 사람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누가 봐도 이현보는 양반 같죠? 양반인 것 같죠? 근데 여기에서 어부는 가어옹이라고 해요. 가짜 어부요. 가짜 어부. 그러니까 풍류를 즐기며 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풍류를 즐기며 자연 속에서 유유자적하는 삶을 사는 사람을 가어옹이라 해요. 가짜 어부라는 뜻이야. 가짜 어부. 진짜 어부가 아니야. 안 보이네. 어쩔 수 없죠. 좀 삐뚤어져도 어쩔 수 없지. 안 보이는 것보다 나으니까. 자, 이 중에 시름이 없으면 어부의 생인데 이 어부가 가어옹에서 풍류를 즐기며 자연 속 유유자적하는 삶을 사는 사람을 이야기하는데, 그러면 시름 없는 이 중은 어딜까요? 이 중. 어디를 이야기할까요? 시름이 없는 곳.
속세?
속세? 시름이 없는 곳인데?
자연. 강호, 강호.
강호, 자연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연 속에서 시름이 없는 삶을 사는 게 어부의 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였죠. 이해되셨죠? 자, 일어편주. 일어편주는 조그만한 배를 이야기해요. 조그만한 배를 만경파, 넓은 바다에 띄워두고 이런 뜻이에요.
야, 무슨 법?
선법.
그러니까 날이 가는 줄 모르겠다 이런 뜻이겠죠. 이해되셨어? 날 가는 줄 모르겠다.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다. 유유자적하는 삶에 대해서 무엇을 하고 있어요?
만족.
자연 속에서 풍류를 즐기며 유유자적하는 삶에 대한 만족감을 드러내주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그러면 인쇄는 뭐겠습니까?
속세.
맞습니다. 이것과 대비되는 소재죠. 일수의 주제, 자연 속에서 유유자적하는 삶에 대한 만족감. 을 우리는 찾을 수 있습니다. 자연 속에서 유유자적하는 삶에 대한 만족감 잘 안 보일까봐 말씀을 드립니다. 이수 굽어보면 십, 천십녹수 돌아보니 만첩청산. 여러분, 녹수랑 청산에는 무슨 표시해줘야 될까요? 인쇄에는 세모쳤죠.
동그라미.
동그라미 자연입니다. 그리고 굽어보면 천심녹수 돌아보니, 자 굽어보면 천심녹수 돌아보니 만첩청산이죠. 비슷한 구절 반복했으니까 구법이죠. 그쵸? 그러니까 지금 화자가 있는 상황 무엇이에요? 자연 속에 있다 이런 뜻이겠죠. 이해되셨어요? 내가 이렇게 굽어봤어. 녹수가 있어. 깊은 물이 있고 돌아왔더니 만첩으로 쌓여져 있는 청산이 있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색채감 어떻게 나타나죠? 초록색 나타나고 있죠. 색채감이. 십장 홍진을 얼마나 가렸는고. 자, 이 녹수랑 이 얘네들이 무엇을 가려주는 거냐? 십장 홍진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색.
네. 무슨 색이야? 붉은색.
빨간색.
무슨 대비?
테두리.
음. 그러면 십장 홍진을 막아주고 있으니까 여러분 무슨 감? 속세와의?
단절감.
좋습니다. 강호의 동그라미 자연을 이야기하고요. 월백도 동그라미. 월, 월, 동, 흰색도 나와, 흰색.
뭐랑 대비가 되겠어요, 여러분? 여기서 월백이? 뭐랑 대비되겠어? 붉은색이랑 대비되겠어? 파란색이랑 대비되겠니?
붉은색.
예, 맞아요. 강호의 월박하거든 더욱 무심하여라. 여러분, 여기서 무심하다는 것은 무슨 말이에요? 이에요. 자, 그러면 이수 속세와 단절하고 자연 속에 단절한 자연 속에서의 무슨 감? 무슨 어 이거 뭐라고 하지? 욕심이 없는 걸 뭐라고 해야 되지?
무욕.
<laughs> 아, 무욕이 맞긴 한데 어, 어, 어. 욕심 없는 삶 이렇게 적을까요? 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됐죠? 뭐 어렵지 않죠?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어, 속세와 단절한 자연 속에서 욕심 없는 삶. 삼수. 삼수하니까 이거 약간, 약간 수능을 세 번째 본 것 같은 느낌에. 어. 청하에 밥을 싸고 녹류에 고기 깨어 또 대꾸법. 청하에 밥을 싸고 그죠? 녹류에 밥을 깨어 고기 깨어. 여러분 옆에다 청하랑 녹류는 당연히 동그라미 쳐야 되겠고요. 청하에다가 밥을, 청하는 여러분 연잎이고요. 초록색 연잎. 색채감 나타나죠? 녹류, 푸른 버드나무 가지를 이야기를 해요. 계절적 배경은 늦 봄에서 초여름이 되겠네요. 보통 초여름일 거예요. 초여름. 녹류에 고기 깼다는 거 옆에다가 뭐라고 적어야 돼? 뭐라고 적어야 돼? 여러분 욕심이 없어. 욕심이 없어. 이거 뭐라고 해? 안분지족. 됐어요? 첫 번째 줄을 삼수의 첫 번째 줄 안분지족하는 삶. 노적 화총은 여러분 그 이 그 갈대가 쌓여있는, 갈대꽃이 쌓여있는 곳에 이런 뜻이에요. 이해됐어요? 갈대꽃 있는 곳에 배를 메어두고 일반 청음이, 청음이 맑은 뜻. 그러니까 여기에 안분지족, 욕심이 없는 의미를 이야기를 하겠잖아요. 그쵸? 그래서 안분지족이 청음이라고 나와요. 청음이, 일반 청음이. 욕심이 없는 거. 그러니까 이걸 깨끗한 어떤 의지를 가지고 있는 아름다움이라고 표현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여러분? 자, 그러니까 안분지족은 깨끗한 마음이다. 누구에게 갖추어져야 돼? 선비.
적이죠? 선비적인 성격. 그러면 삼수는 자연 속에서의 안분, 지족하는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어느 분이 아실까? 나는 안다 이런 뜻이에요. 자부심. 어느 분이 아냐? 나는 알아 이런 뜻이에요. 이해됐습니까 여러분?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표현입니다. 산두에 한운이 일고. 여러분 산두, 그러니까 산 머리에 한운이, 여러분 일고 그랬죠? 원래는 기, 기 이렇게 기하고 일어날 기자니까 일고라고 해석을 해놓은 거예요. 산운 기하고 그랬어요. 산운이 일어나고. 수중에 백구난다. 또 대구법이죠. 백구비라 그래요. 백구 날비자. 그러면 여기에 한가로운 구름이랑 백구는 동그라미 자연이죠. 그쵸? 이해됐습니까? 자, 한가로운 구름이라 했으니까 무슨 법이에요? 의인법이에요. 잘 생각해봐. 무슨 색깔이에요? 흰 색깔, 흰 색깔이잖아요. 그죠? 색채적인 이미지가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요. 대구법이고요. 여러분 지금 무엇을 하고 있어요? 자신이 있는 자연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어? 지금 어떤 상황인지 알겠죠? 산 머리에 하얀 구름이 떠 있고 여러분 얘 바다에 있다고 했잖아. 지금 어부단가잖아. 그럼 이 바다 앞에 뭐가 날아가고 있어요 여러분? 백구 갈매기가 막 날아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해되셨어요? 백구는 갈매기거든요. 그리고 보통 백구는 여러분 욕심이 없는 존재라고 나타나서 뒤에 무심코, 여러분 무심. 무심하다는 건 욕심이 없다. 자, 그래서 한운과 백구가 무심하고 그 다음에 다정하대. 당연히 의인법이겠죠? 무심하다는 건 욕심이 없는 상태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일생의 시름을 잊고 너를 쫓아 놀리라. 여러분 너라고 했어요. 두 애들. 얘네 둘을 뭐라고 표현했다고? 너라고 표현했다고. 의인화야. 계속해서 이해됐어요? 근데 화자가 이 너를 쫓아 놀리라 그랬잖아. 놀고 싶다 이런 뜻이야. 놀고 싶다. 실제로 얘랑 놀고 싶다기보다는 여러분 이거 뭐예요? 자연?
를 나타내주고 있는 거예요. 자연 친화, 물화일체를 나타내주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여러분 이거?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어떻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네.
사수. 물화일체에 대한 의지, 의지, 물화일체 소망, 논리라 그랬으니까 여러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물화일체, 자연의 덕성 예찬과 물화일체를 소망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아, 힘들어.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네.
어, 오수 마지막. 이렇게 읽을 수만 있으면 돼요. 어. 장안을 돌아보니, 여러분 이 장안은 이 궁궐이 있는 이 도시잖아요. 장안에 세모를 해야 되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연문은 초창기 연시조이기 때문에 과도기적 성격이 드러나요. 여기서 과도기적 성격은 임금님 사랑해요가 드러나 있다는 뜻이에요. 장안은 세모를 하면 안 됩니다. 누가 계시는 곳? 북궐에 누가 있습니까? 임금님이 계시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장안이 천리로다. 임과 내 사이에 무엇을 느끼고 있습니까?
거리감.
거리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임과 내 사이에 거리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어주에 누워신들, 누가 누워있겠습니까? 어주에 누워신들 밑줄 쳐요. 누가 누워있습니까? 화자가 누워있죠. 주체 누구? 화자. 근데 이제 잊은 때가 있으랴 그랬어요. 무슨 법이 사용됐죠, 여러분 이거? 설의법이 사용됐잖아요.
사리법이요.
그러니까 화자는 자연 속에서도 임금님 혹은 나라를 걱정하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해되셨어요, 여러분? 이 부분까지? 그러니까 화자가 지금 이 부분, 이 부분 있으랴라는 거, 잊은 때가 있으랴라고 얘기해서 자연 속에서 임금님과 혹은 나라를 걱정을 합니다. 임금님과 나라를 걱정한다는 건 한자성어로 맞습니다.
무극지정.
근데 두어라 그랬어요. 두어라. 내 시름 아니라도 제세연이 없으랴. 또 무슨 법이죠, 여러분 이거? 또 설의법이죠.
사리법이요.
제세연이 있다는 뜻이겠죠. 제세연은 세상을 구할 인재를 이야기해요. 세상을 구할 인재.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걱정하거나 씨름하지 않더라도 세상을 구해줄 인재가 있을 것이다 라는 표현이잖아. 그러니까 나는 지금 돌아가겠다, 안 돌아가겠다? 안 돌아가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임금님에 대한 혹은 나라 걱정과 걱정을 나타나는데 이 걱정을 어떻게 해요? 가겠다 해요? 아니죠. 자연에 기거하고자 하는 욕구를 다시 한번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임금님에 대한 걱정과 결국에는 얘는 어디 있어요? 자연에 속해 있겠다는 의지가 같이 나타난 거예요. 걱정 과하지 말고 이렇게 하고요. 자연 속 삶을 선택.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쵸? 음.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네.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 글의 주제는 자연 속 유유자적한 삶에 대한 어떤 만족감? 그죠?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가와 나의 공통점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지영씨.
일 번이요.
적절한 것인데요?
네.
적절한 거. 어, 그러겠네요. 비유적 시어. 여러분, 가는 어디? 어? 가. 현실. 자고 일어나 피어나 가던새요. 물 아래 가던새네요. 현실. 이 번이 강호. 네, 일 번이겠네요. 자, 일 번의 비유적 표현으로 현실을 표현한 거 가는 물 아래요. 물 아래. 이해되셨습니까, 여러분? 이게 속세잖아. 얘는 현실이잖아. 속세. 됐습니까? 그 다음에 나에서는 얘가 있는 곳 어디예요? 강호, 강호. 자, 이 번 가와 나의 시어를 관련지어 설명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물어봅니다. 아이씨, 진짜 어부단가까지밖에 못하겠다.
어, 민서야.
오 번.
음, 왜 그럴까?
올이 올 사람 갈 사람은 절대적 명사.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제세연도 화자가 바라는 세상을 만들어줄 사람인 건 맞지만 절대적인 존재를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죠. 됐습니까? 자, 삼 번. 누가 오늘 내가 번호, 좀, 번호 안 물어봤지?
정우요.
정호야.
예.
몇 번이니?
오 번이요.
좋습니다. 왜? 실제로 돌 던지는 거라 했어요. 이 돌 뭐라 했어, 선생님이?
운명.
운명이라고 얘기를 했죠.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총 칠 강까지 문제를 내줬어요. 몇 강부터 내줬니? 백십일 쪽부터 내줬니?
네. 네.
그러면 삼, 육, 구, 십이, 열두 문제 중에 선생님 틀린 거 개수 물어볼게요.